꿀이 평생 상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. 꿀은 상하지 않는 음식이죠. 수천 년 전에 있었던 돌같이 딱딱해진 꿀을 녹여 먹어도 아무런 탈이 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왜 꿀은 상하지 않는 것일까요? 바로 꿀은 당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당도가 높아서 미생물이 살 수 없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죠. 설사 미생물이 침투해도 삼투압 작용으로 미생물의 수분을 모두 빼앗기 때문에 곰팡이 등이 서식할 수 없는 것입니다. 마치 설탕이 그러하고 소금이 그러한 것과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. 높은 당도와 염도는 외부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주는 이치입니다. 모두들 가족을 사랑한다고들 합니다. 그러나 그 농도를 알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가족을 지켜줄 수 있느냐 없느냐로 그 농도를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. 혹자는 자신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최선을 다해서 가족을 사랑한다고 합니다. 그러나 이것은 가족을 반만 사랑한다는 의미겠죠. 죽어서도 가족을 사랑해야만 백 퍼센트 사랑하는 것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죽어서도 가족을 지켜줘야 한다는 것이죠. 가족 사랑의 농도를 높여주는 방법, 그 유일한 방법으로는 보험밖에는 없습니다. 하지만 꿀이 그렇게 비싸지 않듯이 비싼 보험료를 내고 가족을 보장해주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. 만약 종신보험으로 가족을 보장해준다면 너무 비싼 보험료 때문에 살아서는 가족을 절대로 보살필 수 없게 됩니다. 따라서 종신보험보다 십여 배 이상 저렴한 정기보험으로 가족을 보장해줘야만 합니다.